안녕하십니까. 지금까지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은 주제를 가지고 다짜고짜 궁금하게 만들어서 토론하는 대국민 토론의 김대성입니다. 오늘은 집전화 과연 필요한가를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집전화 필요 없다. 예, 박성광 씨 나오셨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박성광입니다.
내가 왜 필요 없느냐? 예, 집전화 씨 나오셨습니다. 집전화 씨,
<laughs> 알아서 저
인사하시죠.
집전화입니다.
네, 먼저 박성광 씨 말씀해 주십시오.
네, 요즘 누가 집전화 씁니까? 예? 다 집에서 휴대폰 써요. 집전화 갖다 버려버려!
뭘 갖다 버려? 갖다 버리기는 뭐가 필요 없습니까?
네, 아, 필요합니다.
그렇지.
필요하죠. 네? 휴대폰 잃어버리지 않습니까, 집에서? 그럼 그때 찾으려고 그때 한번 씁니다. 그때 써. 갖다 버려버려!
잠깐만요. 지금 그 발언 집전화 차별 발언입니다.
그 차별합니다. 차별할 왜?
취소하세요.
취소 안 해.
자.
고소할 거야, 당신.
네, 취소한다. 됐다, 취소했다, 됐다.
씨, 두 분 다 진정해 주시고요. 박성광 씨 계속 말씀해 주십시오.
집전화 씨, 하는 일 하나 없으면서 기본이라는 명목 아래 따박따박 받아가십니다. 이 도둑놈아! 도둑이야!
조용히 이 사람아.
도둑이야! 잡아가! 어? 없애야 돼, 집전화. 없애야 됩니다. 거짓말쟁이에요. 구라쟁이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지금 그러니까 없애야 된다는 게 집전화입니까? 기본료입니까? 그것만 말씀하세요.
솔직히 아까워서 내가 안 한 거지. 집전화 했으면 좋지.
집전화는 필요하다 이거죠? 맞죠? 제 얘기가 맞습니다.
예.
없애려면 오히려 기본료를 없애야 됩니다.
그게 가능합니까?
네! SK텔레콤은 가능합니다. SK텔레콤은 새로운 가입자에게 무료로 기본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아직 많다고 합니다. 왜? 뭐 이상해? 어? 뭐 이상해?
뭐 어디 보고 간 거야?
무릇 처음 보는 것들은 다 이상하게 보이는 법입니다. 이상한 생각을 해야 세상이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상한 무료 독립이라 명하고 싶습니다. 무료 독립!
무료? 무료? 괜찮은데?
괜찮은 것 같은데?
그래? 그럼 가입을?
가입.
저 가입하겠습니다.
저도 하겠습니다.
저 가입하겠습니다.
저도 하겠습니다.
나 가입할래요.
가입할 겁니까?
하겠습니다.
가입할 겁니까?
가입할 겁니다.
가입은 집전화로 하세요.
가입. 이걸로요.
지금 당장 하세요.
여보세요. 가입하겠습니다.
대한민국 집전화 마침내 무료로 독립하다.